안녕하세요. 저희 카인드의 앞마당에 있는 차들이 어떤 차인지 사람들이 궁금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그 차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스타리아의 라운지 모델인데 대기하고 있습니다. 12월 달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 손님이 지금 미배정으로 돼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배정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고, 손님들이 사륜하고 검정색을 많이 찾아가지고 이번에 또 갖다 놨습니다. 여기는 이제 여기 보시면 카고 5밴입니다. 카고 5밴 시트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요. 이거는 스타리아 LPI 아직 미배정됐는데 LPI는 주문하면 1년씩 걸립니다. 그래서 1년씩 기다려 가지고 하기 어려우니까 우리가 될 수 있으면 LPI 오래 걸리는 차를 더 많이 잡고 바로바로 또 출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LPI 그 다음에 카고 이렇게 순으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돼갖고 2024년형 카니발 여기 한번 보시면 페이스리프트 돼 있고, 또 여기도 페이스리프트 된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우리가 지금 시공을 했고요. 이제 안에 내부 인테리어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이거는 2023년에 우리가 개발용으로 뽑아놓은 차인데 이게 지금 시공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우리가 좀 소개를 해드리면 편하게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운지 9인승입니다. 그라파이트 라운지 9인승. 아까는 라운지 검정색 있고 9인승 있고, 또 카인드에서 그동안 스타렉스를 만들어 가지고 렌트로 해서 빌려드리기도 하고 체험도 해보게 했었는데, 이 안에 내부를 좀 아크룸으로 인테리어를 다시 개조를 했어요. 그리고 팝업도 새로 만들었고, 이거를 이제 우리가 여기서 지금 시공했는 마지막 실리콘 작업하고 나갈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거는 이제 5밴인데 지금 4주식으로 지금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이번 달 안에 이제 선보이려고 준비하고 있는 4주식 팝업을 11인승 LPI에다가 지금 이제 시공을 해놨습니다. 워크스루밴으로 만든 비즈니스 밴, 그동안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안에 내부 항공기에 들어간 알루미늄 소재로 만들었고요. 자, 여기에는 또 보시면 라운지 모델 이렇게 들어있고요. 대기하고 있습니다. 작업 대기 중.
이거는 고객님이 가져온 겁니다. 가져온 렌트카로 만들어서 가져온 거고요. 여기까지 하고요. 내부의 일부 조금 바뀌고 있는 걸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점심시간이라 직원들이 밥 먹으러 나가서 잠깐 들어왔습니다. 이거는 이제 고객님이 다른 데서 스타리아로 인테리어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우리 걸로 다시 덧입히고 있습니다. 내부 거는 그대로 쓰고 이 가구하고 이 아크프리 이 모델의 싱크대 버전으로 우리가 다시 업그레이드해서 고객님한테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고객님 차로 만든 겁니다. 자, 이 모델은 또 틀린 건데, 이번은 이제 조류 사진을 많이 찍으러 다니신 분이라 이 장비가 무거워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들기가 무거우신 분들은 또 이렇게 여기 지금 주문 제작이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자꾸 긴 짐들을 이렇게 넣고 무거운 짐은 여기 넣어서 뺐다 넣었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, 잠금 장치는 여기 있거든요. 이쪽 부분은 전부 다 이제 기초 작업하고 있는데요. 밑에 무시동 히터함, 배터리함, 그리고 이 철판에 전부 다 철판을 잡소리를 잡아주는 이 방진 패드가 이게 전체적으로 다 붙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위에 또 단열재가 한 번 더 붙어 가지고 단열이 되고, 그리고 top ceiling하고 이 카바가 가죽 카바하고 그게 또 들어가기 때문에 단계별로 해서 이제 3중에서 5중까지 이렇게 입혀지는 겁니다. 저쪽은 우리가 팝업을 지금 시공하고 있는 겁니다. 이제 전기장치라든가 등하고 이 밑에 하체 보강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단계거든요. 카니발에. 여기까지 우리 카인드에서 움직이고 있는 과정들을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이 카인드에 직접 와보고는 싶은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좀 직접 오시지 못한 분들 간접적으로 아, 카인드가 이렇게 작업장이 이렇고 전시장에는 어떤 게 들어있고 우리가 정리를 해드렸고요. 2024년에는 하여간 신소재 또 개선 사항이 있는 것들은 또 의자나 이런 것들 개선할 것들은 좀 개선하고, 또 럭셔리 자가용 패밀리카 캠핑할 수 있는 차박할 수 있는 그런 모델도 같이 이제 출시를 했기 때문에 카니발, 그 다음에 스타리아, 비즈니스밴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우리가 고객하고 함께 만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